첫 줄에 있는 buttonhole stitch입니다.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설명 좀 드릴게요. 저는 첫과 끝이 이렇게 막혀 있는 그림이잖아요. 그래서 맨 첫 땀에 먼저 스트레이트 한 땀을 해주고요. 이렇게 스트레이트 한 땀을 해주고 아래쪽에서 위쪽으로, 아래쪽에서 위쪽으로, 그리고 바늘은 실은 바늘 뒤에 이렇게 걸리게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빼줍니다. 이렇게 또 잡아주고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바늘 뒤에 실이 걸리고 빼주고 아래쪽에서 위쪽으로. 끝낼 때는 요 모서리에 기역자로 실이 꺾여져 있는 요 모서리 뒤쪽에다가 바늘 그대로 꼽습니다. 그리고 다시 연결을 할 때는 매듭 지어서 실을 다시 어디로 빼냐면 요 꺾어진 기역자 안쪽으로 바짝 붙여 갖고 안쪽에서 바늘이 나와요. 꺾어진 기역자 안쪽으로 바늘이 나와요. 그리고 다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연결해 주면 됩니다. 이렇게 끝을 내볼게요. 이렇게.